아이고 달다. 음, 겨울에는 역시 비타민씨가 많은 귤이 최고다. 음, 맛나네. 에? 아이고 셔. 아이고, 아니 이것은 같은 데서 꺼낸 귤인지 귤 맛이 유로코럼 달라. 귤 맛이 다르다. 귤 맛이 틀리다. 아이고, 이럴 땐 무시라고 해야 되는겨. 참말로 헷갈리네.
랄랄라 할머니 또 헷갈리시는구나. <laughs> 자, 여기서 문제입니다. 일 번 다르다, 이 번 틀리다. 다른 말은 몇 번일까요? 자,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우리말겨루기 누리집을 통해서 지금 바로 응모해 주세요.
사십 년 전통 한충상 일미간장게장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.